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드린 예배 3월 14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선택적 집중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 말씀. 우리가 237 5천 종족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한 교회, 한 지역, 한 나라를 살리기 위한 선택적 집중이 필요합니다. 237 5천 종족을 우리가 다 갈 수는 없고요. 한 교회를 통하여서 한 지역, 한 나라를 품을 때 그때부터 우리가 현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결국 내가 있는 지역 현장에서 내가 섬기는 교회를 통해서 세계복음 하는데 우리가 평생 품은 것 가지고 20대 하는 겁니다. 그럼 한 지역을 살리는 전도자, 중직자가 나오는데 빌립보 지역에는 루디아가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을 책임지는 야손이라는 중직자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브리스가 부부가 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두란노로 따로 불렀던 제자들이 에베소 현장을 살렸던 거죠. 그래서 이 선택적 집중을 통해서 먼저 교회를 살리는데 교회 안에 문제를 해결하는데 집중하는 겁니다. 세계 살려야 될 교회 안에 상처도 있고 문제도 있고 또 복음을 누리지 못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가보니까 베드로가 보니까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2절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있었어요. 교회는 오긴 오지만 복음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부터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당에 성전에 모였을 때 성막의 축복을 누리고 그 축복을 모이는 모든 현장에 그리고 가정에 장막으로 가져가는 것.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는 성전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후대에게 언약 전달하는 렘넌트 운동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교회 살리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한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집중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말씀에 사마리아의 지역에 이 빌립 집사가 그리스도를 가서 선포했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은 역사적으로 복음이 희미하고 언약이 희미해져서 혈통적으로 언약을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이미 영적으로도 많이 타락되고 무너진 현장이었습니다. 지역을 복음하고 살릴 때 그 지역의 흑암의 축이 무엇인지, 흑암의 진원지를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 그럼 그 흑암의 진원지를 통해서 영적 문제가 발견이 됩니다. 그 지역의 오래된 사상과 문화, 그것이 질병으로 또 가난으로 지역의 문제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있는 서창동, 이 서창동은 이제 장하산이라는 산이 우리 교회 앞에 있는데, 그 장하산은 월성 박씨 박구에 이 종묘가 있는 지역입니다. 박구라는 사람은 이 고려 말기 시대 무관이었는데, 장군이었는데, 조선으로 이제 나라가 바뀌고 정권이 바뀌면서 낙향하게 된 그런 고려 시대 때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장하, 감출 장자에 나자, 나를 감춘다 여기에서 그런 뜻으로 이렇게 호를 장하라고 짓고 그 산이 장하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의 특성이 좀 뭐냐, 이제 저도 이제 지역을 분석하면 흑암 진원지를 보게 됐어요. 남자들이 좀 길을 펴지 못하고, 남자들이 좀 영적 문제로 고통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희한하게도 우리 가정, 우리 교회에 보면 이제 사별하는 가정도 많고, 이혼한 가정도 많고, 그런 영적 문제가 있습니다. 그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먼저 지역의 흑암을 꺾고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한 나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영적인 힘도 생깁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 바울이 전도하다가 이제 땅끝을 보았어요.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땅끝까지 복음 전파돼야 주님이 다시 오시는데 바울에게 보여진 땅끝은 로마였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에 내가 로마에서도 복음 증거하리라. 로마에 다른 것 다 했었지만 발전한 나라 강대국 속에 복음 하나 없어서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4절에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서도 복음으로 답을 주고 마침내 복음으로 로마는 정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한 교회, 한 지역, 나라를 살리는 집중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그 모두를 살리고 재앙을 막는 산업과 빛의 경제를 더해 주신 겁니다. 자주장사 루디아를 통해서 이 산업선교, 빛의 경제를 주셔서 빌립보를 살리게 하셨던 거죠. 천막 사업을 했던 바울과 브리스가 부부를 통해서 빛의 경제 주셔서 그 지역을 살렸던 겁니다. 재무장관, 재무팀으로서 사역했던 이 가이오에게 모든 교회와 전도자를 살릴 식주인의 응답을 주셨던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집중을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품어야 될 나라, 민족, 우리 교회, 그것을 집중해서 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37 5천 종족 살리기 위해 우리나라 대한민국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할 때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보내신 그 현장에 그 지역에 살릴 전도자로 중직자로 렘넌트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